자, 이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십오 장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 봉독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너희가 모세의 율법대로 할례를 받지 아니하면 능히 구원을 받지 못하리라 하니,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형제들이 이 문제에 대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및 그 중에 몇 사람을 예루살렘에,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와 장로들에게 보내기로 작정하니라. 그들이 교회의 전송을 받고 베니게와 사마리아로 다니며 이방인들이 주께 돌아온 일을 말하여 형제들을 다 크게 기쁘게 하더라. 예루살렘에 이르러 교회와 사도와 장로들에게 영접을 받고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시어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베드로가 일어나 말하되 형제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이 이방인들로 내 입에서 복음의 말씀을 들어 믿게 하시려고 오래전부터 너희 가운데서 나를 택하시고 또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와 같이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어 증언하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아멘. 자, 첫째 주일은 성찬식까지 있어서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말씀을 나눌 시간이 작지만 또 내일 아침에도 또 그 다음에 이어지는 말씀이 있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대한 부족한 부분은 내일 아침에 또 다시 한번 또 좀 말씀을 드리면서 내일 본문을 이어갈 겁니다. 자, 오늘 이 말씀의 이야기를 우리가 살피면서 이 말씀을 어, 저는 이렇게 어, 해석하고 이런 관점으로 바라보기 원해서 제목을 이렇게 정했어요. 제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경험과 믿음의 확장. 뭐의 확장이에요? 경험과 믿음의 확장. 자, 그런데 이 경험과 믿음의 확장이라는 것은 우리의 경험이 확장돼야 돼요. 많은 다양한 경험들이 필요해요. 근데 이 경험이라고 하는 것이 이게 이중성이 있어요. 경험은 그 경험으로 말미암아 아, 내가 경험했던 것이야 라고 해서 경험을 통해서 더 지혜롭게 되죠.
더러는 경험 때문에 실패의 경험은 이제 그 다음에 실패하지 않도록 나를 더 조심하고 실패한 원인을 생각하면서 다시 할 수 있기 때문에 실패의 경험은 그 경험대로 유익하죠. 성공한 경험은 그 경험으로 내 마음에 더욱더 용기를 얻게 되어서 또 다른 일을 도모할 수 있어요. 경험은 그런 점에서 상당히 좋은 그런 도구가 돼요. 하지만 이중성이 있다는 것은 이 경험이 우리의 마음을 딱 고정시켜가지고 이 경험이 편견이 되게 만들기도 해요. 그래서 사람에 대한 어떤 경험을 하고 나면 그 사람에 대한 그, 그 경험 때문에 아이고 그런 사람은 다 그래, 어떤 사람은 다 그래 이런단 말이죠. 자, 그래서 자기의 경험이 순기능을 발휘하면 좋은데 역기능을 발휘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의 경험이 더 확장되면서 그 경험이 순기능을 하면 우리의 믿음 또한 저절로 확장되어진다고요. 그런 관점으로 오늘 이야기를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자, 십오 장의 이야기는 바로 십사 장 어제까지의 말씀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일 차 전도 여행을 다녀왔죠. 이 년 동안에 바로 소아시아, 지금으로 말하면 튀르키예, 옛날에는 터키, 이 남쪽에 있는 지역을 열심히 다니면서 복음 전파했어요. 그 튀르키예 남쪽에 그 지역들을 일컬어서 무슨 교회라고 한다고요? 갈라디아 교회라고 한다고. 갈라디아 교회. 버가, 이고니온, 또 비시디아 안디옥, 또 루스드라, 이렇게 십삼 장과 십사 장에서 봤던 이 지역들을 전체적으로 일컬어서 갈라디아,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지역에 있는 교회들에게 보낸 편지가 갈라디아서 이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일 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돌아와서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로 돌아왔어요. 원래 파송받았던 교회로. 자, 그러면서 이제 안디옥 교회에서 한 일 년 정도 머물러 있다가 이제 두 번째 선교를 떠나가게 되죠. 이번 주에 아마 두, 두 번째 선교 여행을 떠나는 이야기 본문을 우리가 이제 묵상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가 일 년 동안 선교하고 마치고 이 년 동안 선교하고 마치고 돌아와 안디옥 교회에서 머물고 있는 동안에 이 안디옥 교회에 많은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고 그리스도의 제자가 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여러 교사들이, 신앙을 잘 가르칠 만한 사람들이 안디옥에까지 올라와 가지고 사람들에게 여러 말씀들을 전하였어요. 가르쳤어요. 그게 이제 일 절에 그렇게 돼 있죠. 어떤 사람들이 유대로부터 내려와서 형제들을 가르치되. 가르쳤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자기 경험 가지고 그 경험에 이건 그냥 악순환이에요. 이게 순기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야. 자기 경험을 토대로 해서 사람들을 가르쳤는데 이게 자기 경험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야, 너희들 안디옥 교회 성도들아, 여러분들은 이방인들로서 예수를 믿고 예수의 제자가 됐, 됐지만 여러분들에게 이게 꼭 필요하다. 뭐가 필요하냐면 모세의 율법대로 여러분들도 할례를 받아야 합니다. 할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받지 못합니다. 라고 가르친 거예요. 아니, 그렇게 가르치다 보니 이제 바울이 야, 이거 아닌데 할례를 행해야만 구원받는다고? 이건 예수님이 전한 복음이 아니야. 율법을 지키는 것은 필요하지만 율법이 명한 대로 할례까지 받아야만 구원받는다고? 이건 예수님의 복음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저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그 교사들, 그 가르치는 이들하고 바울이 가르쳤던 복음하고가 이게, 이게 충돌하는 거예요. 이게 다 다른 거죠. 그래가지고 그 문제 때문에 이 절 말씀에 보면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즉 유대로부터 왔던 그 교사들 사이에 뭐가 일어났냐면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이게 글자로 써 있으니까 다툼과 변론이지요. 대판 싸운 거예요. 이 문제 가지고 무지무지하게 싸웠어요. 적지 아니한, 적지 않다는 게 뭐예요? 많이 싸웠다는 거예요. 다툼과 변론, 이게 이게 고상하게 글자로 써 있으니까 그런지 대판 싸웠어요. 여러분, 전쟁 중에 무서운 전쟁이 종교 전쟁이거든요. 이게 종교가 잘못 들어가면 종교 전쟁은 이건 무지막지한 전쟁이 돼요. 바른 종교, 바른 믿음이 그래서 중요하죠. 자, 그래서 이, 이 유대로부터 올라온 이 사람들의 가르침에 대해서 바울이 이 문제를 가지고 그들과 적지 아니하게 다툼을 벌이면서 변론을 했는데 논쟁을 한 거예요. 무지무지하게 이제 싸웠어요. 이건 아니라고. 그러다 보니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안디옥 교회가 안 되겠다. 바울과 바나바 당신들께서 예루살렘의 사도들에게 가서 이 문제에 대해서 매듭을 짓고 오십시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를 떠나서 예루살렘 교회로 찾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찾아오는 과정에서도 삼 절에 보면 교회 전송을 받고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잘 다녀오세요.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으로 쭉 내려오고 있는데 내려오는 길에도 베니게와 사마리아를 다니면서 전도하죠. 이방인들도 예수를 믿게 됐습니다. 이러면서 많은 소식을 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 당도했습니다. 예루살렘에 당도하자 이 안디옥 교회에서 바울과 바나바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사도들도 교회 장로들도 기쁘게 영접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여기 지금 말씀 사 절 말씀에 보게 되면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매, 바울과 바나바가 안디옥교에서 있었던 이야기들, 자기들이 이 년 동안에 선교했던 선교 이야기들, 이 얘기를 쭉 전하는 거예요. 핵심은 뭐냐면 이방인들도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 그리스도를 따르는 제자가 됐습니다 라고 하는 이야기를 전하게 됐던 거죠. 자, 그런데 문제는 여기도 그런 사람이 있어요. 자, 그래서 오 절 말씀에 보면 바리새파 중에 어떤 믿는 사람들이 일어나 말하되 이방인에게 할례를 행하고 모세의 율법을 지키라 명하는 것이 마땅하다. 예루살렘 교회도 이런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인들이 예수를 믿었어도 뭐 하라고요? 할례 행하라, 율법 지켜라. 그래야만 구원받는다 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여기도 있었다 이 말이죠. 자, 이것 때문에 역시 예루살렘 교회도 이것 때문에 많은 변론이 있었다고 육 절과 칠 절에 나와 있죠. 사도와 장로들이 이 일을 의논하러 모여 많은 변론이 있은 후에 여기서도 싸움이 벌어지는 거예요. 자, 예수를 믿게 됐지만 이 사람들은 예전에는 유대교만을 믿었어요. 율법, 구약의 율법을 가지고 그들은 지켰단 말이죠. 근데 예수를 믿으면서 이들은 율법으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유월절 어린 양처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그 보혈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게 되어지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됐거든요. 바울을 비-, 어, 베드로를 비롯해서 사도들은 이 복음을 전하였어요. 그러나 자기들의 경험 때문에 이 경험을 벗어나지 못하고 어떻게든 하나님 백성 되는 것은 할례를 행하고 율법 지켜야 된다. 이거를 떨쳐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율법도 형식적인 율법. 율법의 정신은 온데간데 없이 형식적으로 몇백 년 동안 지켜왔던 그 형식적인 그러한 신앙을 가지면서 이것을 이방인들에게도 강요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자기 경험을 그게 진리인 줄 알고 당신들도 그렇게 해라. 할례 행하고 율법 지켜라. 그래야만 구원받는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 문제 가지고 교회가 많이 의논하고 논쟁을 벌이고 그러다가 그 와중에 베드로가 일어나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도 나의 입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하셨다.
베드로는 자기 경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 장에 고넬료에게 복음 전했던 이야기. 로마 사람인데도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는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환상을 보고 간 다음에 이 베드로는 이방인 고넬료의 집에 복음을 전했고 그들이 성령 받고 세례받게 되어지는 이야기를 베드로가 하는 거예요. 베드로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기 경험을 얘기하는 거예요. 베드로는 사도행전 십 장에서 처음에 환상 볼 때 하늘에서 보자기 같은 것이 내려오며 그 그릇 안에 부정한 짐승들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잡아먹어라 그랬을 때 어떻게 했어요? 안 됩니다. 못 먹습니다. 이건 율법에 먹지 말라고 금지되어져 있는 짐승들입니다. 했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왜 속되다고 하느냐 하는 야단을 먹었지만 세 번이나 그 환상을 봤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베드로는 놀라운 경험을 했어요. 고넬료의 온 식구들이 성령 받고 방언도 하고 믿음 안에 서는 것을 봤단 말이에요. 그들에게 세례까지 베풀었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내 입으로 복음을 전했더니 저들이 복음을 받았더라. 그래서 저들이 성령도 받고 세례까지 받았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고 성령까지 주신 것을 내가 봤다. 그러니 구원함을 받음에 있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 조상들도 지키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우리도 감당하지 못하는 율법을 지켜야만 구원받는다? 이거는 아니다. 우리에게처럼 저들에게도, 우리뿐만 아니라 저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복음을 받음으로 인해서 그들도 구원함을 받는 놀라운 역사들을 내가 봤다. 하나님은 그런 점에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차별하지 않으신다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논쟁을 싹 정리하게 되는 거죠. 자, 이로 인해서 이제 그 다음에 십일 절 마지막 절에 이렇게 베드로가 얘기해요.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이방인들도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율법을 행함으로가 아닌 예수의 은혜로 값없이 너무나 귀한 구원의 선물을 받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 베드로가 이렇게 싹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그 많은 말싸움들이 싹 정리가 됐어요. 그래서 이제 예루살렘 교회가 내일 보게 될 본문에서 이제 결정들을 내려요. 결정들을 내려요. 내일 얘기는 내일 하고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봐야 할 것은요, 자기 경험이 확장되지 않으면 우물안 개구리가 되는 거예요. 우물안 개구리가. 그래서 그게 다인 줄 알아. 그게 다인 줄 알아. 여러분, 이 얘기를 조금만 더 발전시키면요, 일산은광교회에서만 신앙생활하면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은 요거가 다인 줄 알아. 우물안 개구리가 되면 안 돼요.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 경험이 확장되어지기를 기도하셔야 돼요. 장로교인들의 약점은요, 좀 죄송하지만 뜨거움이 없어. 순복음이나 감리교 쪽하고 비교해 보게 되면 뭐 성결교, 침례교도 마찬가지예요. 거기는 불로 불로야, 불로 불로. 순복음 교인에게만 비교해 봐요. 장로교인들은 뭐 젠틀하다고요? 젠틀 다 얼어 죽었네. 젠틀이 밥 먹여줘요? 열정이 있어요, 열정이. 복음에 대한 열정, 기도에 대한 열정, 예배에 대한 열정. 제가 예전에요, 제가 불광동에 부목사로 있을 때 일 년에 이 휴가를 맡으면 주일을 끼고서 휴가를 줘요. 그럼 휴가가 시작되면 요번 한 주간 다 보내고 주일을 끼고 그 다음 주 목요일까지 이렇게 휴가를 주거든요. 왜냐하면 다른 교회 예배도 참석해 보라고. 그래서 이제 순복음교회 예배를 그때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깜짝 놀랐어요. 순복음교회 교인들이요, 목사가 한마디 한마디 끝나기만 하면, 예? 이랬습니다 하면 끝나기가 무섭게 여기저기서 그냥 질세라 아멘! 순복음교회 본당이 얼마나 큰 줄 아십니까? 그 본당 지붕이 떨어져 나갈 만큼 소리를 쳐대는 거예요. 목사님 말씀 한마디가 떨어지자마자 무섭게. 물론 그게 다 좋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목사가 말끝마다 교인들이 아멘을 안 하면 아멘? 아멘? 아멘이냐? 아멘 해! 하고 이렇게 조금 분위기 잡아가는 거, 이거 이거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아멘은 내 마음속에 우러나야죠. 그러니까 입으로 아멘을 고백하든 마음으로 아멘을 고백하든 괜찮아요. 그러나 순복음교회의 그만큼의 열정을 생각해 보면 우리는 너무 좀 거시기 해요. 그래. 그러면 내 경험이 다인 줄 알고, 내 신앙의 패턴이 다인 줄 알고, 이게 최고인 줄 알고, 그럼 돼요, 안 돼요? 예, 확장돼야 돼요. 확장돼야 돼요. 내 경험도 확장되고 내 믿음도 확장되어야 보이지 않는 게 보이는 거예요. 그러므로 베드로가 고넬료의 집에 성령이 임하고 그들이 예수의 제자가 되어지는 것을 경험하지 못했다면 지금 이 논쟁 앞에서 이 논쟁은 아마도 산으로 갔을 거야. 이게 지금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듯이.
그러나 베드로의 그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그 경험으로 인해서 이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거예요. 경험과 믿음이 확장되어지는 게 이게 이게 믿음의 발전이에요. 믿음이 발전돼야지 맨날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어제의 내가 오늘의 내, 나고, 작년에 내가 오늘의 나고, 십 년 전에 내가 오늘의 나고, 또 오늘의 나는 십 년 뒤에 나고, 이런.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니 뭐하다 왔니? 쳇바퀴 돌다 왔니? 그럴지 몰라요. 따라해 보세요. 쳇바퀴 돌지 말고 앞으로 발전합시다. 발전해야죠. 신앙의 경험을 확장시키자 이 말이에요. 믿음의 경험을 확장시키자고요. 주일 예배만 늘 경험했던 분들은 신앙의 경험을 좀 확장시켜서 아침 예배도 한번 참석해 보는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부터라도. 경험을 확장시켜야 되지 않겠어요? 아침 예배 드리는 것과 이것만 이렇게 하셨던 분들은 수요 예배도 한번 드려보는 거예요. 경험의 확장을 위해서. 목사가 항상 똑같은 소리 하나 딴 소리 하나 한번 들어보시라 이 말이에요. 본문이 달라지면 다른 얘기를 한다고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얼마나 귀하고 좋은지 몰라요. 오죽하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나중에 유언을 하더라도 세상 떠나면서 니들 민지야, 우리 아들 없네 여기 오늘은 기숙사에서 못 올라왔어요. 니들 다른 건 몰라도 웨스트민스터 영상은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봐. 몇 번씩 봐. 너희들의 평생의 믿음을 위해서. 이렇게 유언할 거라고요 제가. 그러면 수요일 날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겠어요, 없어야겠어요? 있어야죠. 그래야 경험이 확장되고 믿음이 확장된다 이 말이에요. 어떤 분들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주보에 이렇게 올려드리는 것을 노트에다가 다 옮겨 적는 분도 계세요. 요즘에 우리 일산은광교회 성도들이 야, 뭐 필사를 시작하면서 아침 기도문도 노트에다 쓰신다는 분이 있고 막 그래요. 왜냐하면 쓰다 보면 여기에 은혜가 더 임하거든요. 한자 한자 쓰다 보면 거기에 성령이 임하거든요. 그러므로 내 경험에만 안주하지 마시고 경험을 깨트려서 더 많은 경험의 확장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확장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본문의 이야기에서는 더 많은 이야기들을 묵상하지만 내일 아침에 오늘 못한 이야기를 좀 더하고 오늘은 경험의 확장, 믿음의 확장을 위해서 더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베드로가 확장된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이 어려운 문제, 이 다툼으로 교회가 참 어려웠을 법한 이 문제를 믿음의 확장으로 만들어 줬듯이 언제나 경험과 믿음의 확장이 우리의 신앙이 되어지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확장된 그 믿음 안에 더 많은 은혜를 부어주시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성찬을 받았으니 이 유월 한 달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도 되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이 경험과 믿음이 확장되어짐으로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늘 마음 깊이 기도하며 나의 신앙 경험이 더 확장되어 그 큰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섬기기를 소원하며 기도하는 머리 숙인 귀한 성도들 위해와 저들 가정과 온 가족들 위해, 우리 성도들의 산업 위에와 주의 몸된 교회와 우리가 파송한 이정수 목사님, 김정현 선교사님과 우리 애실이와 은실이 귀한 딸들과 저들의 사역 위에, 또한 세상 열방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